평가지표 칠. 인적자원 개발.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을 마련하여 비치하고 있다. 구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급여 제공 지침 메뉴에서 각각의 지침으로 들어가 기관의 사정에 맞게 내용을 수정한 다음 저장하세요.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래 한글 등의 급여 제공 지침 파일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급여 제공 지침을 출력하여 직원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비치하세요. 다만 이미 비치하고 있는 급여 제공 지침이 있다면 그것을 이용해도 되겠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급여 제공 지침 열 개 항목을 에이포 용지 네 배 정도 되는 사이즈로 사무실에서 붙여서 평소에 직원들 눈에 익히도록 하세요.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신규 직원에게 입사일로부터 공휴일을 포함하여 십사 일 이내에 교육을 실시하고 내용을 숙지하고 있다. 구하는 평가 기준은 면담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면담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직원 면담 큐 앤 에이 예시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담 시 평가자가 교육받은 시기와 교육 내용에 대해 질문을 할 텐데요. 입사 시 신규 직원 교육을 언제 받았습니까? 는 질문을 받으면 교육은 십사 일 이내에 받아야 하므로 입사 후 바로 받았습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어떤 교육을 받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운영 규정하고 급여 제공 지침, 그리고 담당 업무에 대해 받았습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급여 제공 지침 내용 중 생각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열 가지가 있는데 낙상 예방 및 관리 지침, 노인인권 보호 지침이 생각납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최소 두 가지 정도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운영규정 내용 중 생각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열한 가지가 있는데 인사규정과 입소정원에 관한 규정이 생각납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최소 두 가지 정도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모든 직원에게 연 일 회 이상 교육을 실시하고 내용을 숙지하고 있다. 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면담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면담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직원 면담, 큐 앤 에이 예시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급여 제공 지침과 운영규정 교육을 언제 받았습니까? 는 질문을 받으면 매년 수시로 받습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급여 제공 지침 내용 중 생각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는 질문을 받으면 열 가지가 있는데 낙상 예방 및 관리 지침, 노인 인권 보호 지침이 생각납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최소 두 가지 정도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운영규정 내용 중 생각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열한 가지가 있는데 인사규정과 입소정원에 관한 규정이 생각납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최소 두 가지 정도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평가 기준으로 매년 직원의 역량 강화를 위해 노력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면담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직원 역량 강화 교육 메뉴를 등록하세요. 직원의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음을 증명할 수 있는 책자, 매뉴얼, 수료증 등 관련 자료를 보관하도록 하세요. 면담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직원 면담, 큐 앤 에이 예시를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성 강화를 위해 직무 관련 교육을 받으신 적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으면 예를 들어 네, 올해 삼월에 구청에서 주관한 욕창 예방 및 관리 교육을 받았습니다. 라고 답변하도록 하세요. 이상으로 평가지표 칠, 인적자원 개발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